로마서는요, 두 가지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1부와 2부로 이루어져 있는데 1부는 1장부터 11장까지, 2부는 12장부터 16장까지라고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. 1부는 Orthodox, 바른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고요. 2부는 Orthopraxis, 바른 믿음에 따른 바른 실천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안내해주고 있죠. 그 중에 일부의 주제이자 대전제이자 로마서의 결론이 되는 말씀이 로마서 1장 17절, 그리고 2부의 주제가 되는 말씀은 12장 1절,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. 바른 믿음에 따른 바른 실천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로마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. 로마서는요, 이 하나님의 신실함에 대한 발견, 믿음으로부터 시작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. 이런 나도 받아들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거죠.